그러니까 또 혹시 기억에 남는 분, 아, 예. 잘 될 줄 몰랐는데 잘 된 애도 혹시 있어요?
그 하니 씨가요.
아, 하니, EXID 하니.
예. 원래 한참 이제 노래하다가요.
예.
이제 공부하러 이제 외국 갔었잖아요.
예, 네, 맞아요.
그래서 안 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냥 되게 사람이 좋아요.
어, 하니 씨가.
부모님도 너무 좋고 그래가지고요.
예.
한번 전화해서 뭐 잘 있나 해서 어 그냥 안 하고 있어서 한번 연습 한번 다시 나올래 하고 그냥 계속 하고 그냥 연예인이 꼭 되고 싶은 그런 생각은 아닌데요.
어. 예. 아.
공부도 잘하고 했는데요.
그래, 맞아. 중국어도 잘하고, 영어도 잘하고.
예. 근데 너무 착하고 그러니까 잘 되니까 너무 기쁜 거 있잖아요.
음. 근데 중간에 이렇게 자기가 너무 실망하고 막 너무 힘들어서 안 했는데, 이렇게 누군가가 전화 와서 다시 한번 연습하러 올래?
예.
막 이러면은 너무 감동이었을 것 같아요, 진짜.
예. 예.
맞아요.
그리고 그만큼 잘 됐으니까 저도 다행이다.
어. 그래.
예.
그러니까 정말 얼마나 잘 됐어요, 하니 씨가. 그리고 막 복면가왕 나온 거 보니까 막 정인 씨 같은 막 그런 창법으로도
어,
네.
노래를 해서 그 화면도 여러분 검색해서 보시기 바랍니다.
음,
하니 복면가왕 하시면 다른 창법으로 노래하는 하니를 볼 수가 있거든요.
음, 맞아요.
그래서 선생님 잘 만나야 또 제자들끼리 잘 풀리잖아요. 예.
맞아요.